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대구에서 파킨슨 재활하고 있는 드림 재활운동센터 앤필라테스 원장 김은경입니다. 오늘은 정상 보행을 위해서 중요한 근육인 중둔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파킨슨이 있는 분들께서는 운동장애가 생기시게 되는데요. 이 운동장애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보통은 그 도파민을 처방받아서 많이 드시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서 병세가 악화되시면은 이 약을 조금 더 늘리시게 되잖아요. 운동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도파민을 처방을 많이 받아서 드시게 되면 정신적인 그 뇌 쪽으로 문제가 어지러움증이나 아니면 환청이라든지 환시 이런 부작용들이 많이 생기시게 되니까 약을 마냥 늘리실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시기 때문에요. 운동이 조금 힘들고 고단하셔도 정말 운동선수가 된 듯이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운동을 해보면 어떤 운동을, 저도 어릴 때부터 운동을 했었으니까요. 어떤 운동을 무작정 시켜서 할 때는 열심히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왜 이 운동을 해야 되고 내 건강을 위해서는 이 운동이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니까 정말 하기가 싫을 때도 많은데 그래도 그나마 즐거운 마음으로 좀 하게 되더라고요. 이 운동이 내 몸을 얼마나 건강하게 만들어 줄 건지를 알게 되니까요. 저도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난치병으로 10년 동안 대학병원에서 약을 꾸준히 받아 먹었던 사람이고요. 그래서 정말 아프지 않기 위해서, 아픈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기 때문에 아프지 않기 위해서 진짜 지금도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이 운동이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해서는 큰 효과를 보실 수 없을 수도 있지만 그게 1년이 쌓이고 2년이 쌓이고 5년이 쌓이게 되면 분명히 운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과 그렇지 않았던 분들은 예후가 정말 너무나 다릅니다. 제가 10년 차인 분도 뵙고 20년 차인 분도 뵙고 7년 차인 분도 뵙고요. 지금 진단을 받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뵀지만 정말 정말 예후가 다르니까 꼭 이거를 마음에 조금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하늘색 안에 빗금친 요 부분이 중둔근인데요. 우리 사람들은 걸을 때 지금 요 아래쪽 부분처럼 비대칭의 모습이 나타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골반이 비대칭하게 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렇게 걸을 때는 한쪽 발을 바닥에 지지하게 되고 한쪽 발을 들어 올리게 됩니다. 만약에 한쪽 발을 들어 올릴 때 반대쪽 발은 바닥에 지지하고 있게 되는데요. 들어 올리는 쪽의 다리의 골반은 원래는 지금 이 부분처럼 이렇게 아래쪽으로 처지게 됩니다. 근데 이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면 우리가 다리를 들어 올려서 반대쪽으로 이제 차고 나가는 그 공간이 부족하게 되잖아요. 이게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면 이 다리가 아래쪽으로 아무래도 떨어지게 될 거니까 앞으로 이제 차고 나가기가 힘들게 되는데, 이때 이 골반이 반대쪽 바닥에 지면에 닿이고 있는 반대쪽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잡아주는 근육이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주황색 동그라미 보이시는 것처럼 중둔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중둔근 이렇게 이 양쪽으로 붙어 있게 되는데요. 이 장골능에 붙어서 이 옆쪽에 있는 이 위쪽 다리뼈를 보고 대퇴골이라고 하는데, 대퇴골의 요 바깥쪽 볼록 튀어나와 있는 대전자라는 이 뼈에 붙어 있게 됩니다. 중둔근의 기능이 정상일 때는 반대쪽 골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만약에 약화되게 되면 이게 아래쪽으로 처지게 돼요. 그러면서 걸으실 때 이렇게 골반이 뒤뚱뒤뚱 많이 움직이시는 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중둔근이 조금 약화된 거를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중둔근인데요. 중둔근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엉덩뼈 장골에 붙어서 요 아래쪽 대전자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옆쪽에 우리 엉덩이가 요 약간 뒤쪽에 있으면, 대둔근이 약간 뒤쪽에 있다면 이 중둔근은 우리 몸의 옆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퇴골을 바깥쪽으로 외전시킬 때 많이 쓰이게 되는 근육입니다. 중둔근이 약화되었을 때 골반이 처지는 것을 잡아주지 못하면 또 어딘가는 힘을 내서 그 역할을 대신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중둔근이 약화되어 있다면 우리 몸의 체간 쪽에서는 요방형근이나, 여기가 요방형근이고요. 척추기립근은 여기서부터 위쪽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근육인데, 이 척추기립근이나 요방형근이 중둔근을 대신해서 골반을 당겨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방형근과 기립근이 중둔근이 약한 쪽은 과긴장하게 되어서 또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힘을 많이 쓰는 쪽에 지금 여기 보시는 그 모양에서는 중둔근이 이쪽이 만약에 약화가 되었다면 요방형근이 한쪽이 이렇게 짧아지게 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만 그냥 이렇게만 보셔도 척추가 이렇게 중간에 있고 요방형근이 이 반대쪽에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는데 당연히 척추가 틀어지게 되겠죠. 이런 모양으로 틀어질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휠 수도 있을 거고, 척추가 많이 불안정하게 됐을 때 어르신들께서 많이 겪게 되는 통증이 허리 쪽에서는 척추 협착증이고요.
파킨슨이 있는 분들은 상체가 굽어 있으시기 때문에도 이 요방형근이 일을 많이 과긴장이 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척추가 불안정하게 되면서 뒤쪽에 있는 황색인대가 두꺼워지게 되면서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 그걸 보고 협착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협착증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옆쪽에 있는 이렇게 옆에 붙어있는 중둔근이 약화가 되게 되면 이 요방형근에서 과긴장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허리 통증도 불러일으킬 수 있고, 당연히 어떤 한 부분에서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걸음걸이에도 문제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걸으실 때 어떤 근육이 쓰이는지를 아시게 되면 내가 어떤 근육을 조금 더 발달시켜야 되겠다는 게 보이게 될 건데요. 사람은 걸을 때 처음 이렇게 발을 디디게 될 때 이 중둔근의 힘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발을 디딜 때 안전하게 디디면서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되고 넘어지지 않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시니까 발 뒤꿈치를 이렇게 잘 디디면서 지지하고 그 다음에는 이 앞쪽으로 근육들이 이동하게 되고요. 발을 지면에 닿고 뒤로 차낼 때는 이 비복근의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요 뒤쪽에 있는 종아리 뒤쪽 근육이 비복근이란 근육인데 가장 큰 근육이 이제 비복근이고요. 그 안쪽에는 가자미근이라는 근육도 있고, 그것들은 모두 이 뒤쪽에 있는 아킬레스건을 통해서 이 뒤쪽 뼈에 붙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를 다시 앞쪽으로 차낼 때는 대퇴사두근 힘이 많이 쓰이게 되는데요. 이 다리를 굴곡시키면서 다시 앞으로 차내서 다시 발을 이렇게 디디셔야 되는데, 이렇게 다리를 앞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발을 디디셔야 되기 때문에 이 앞쪽에 있는 근육, 고관절 굴곡근도 굉장히 많이 쓰이시게 되고요. 이때는 허벅지 앞쪽과 뒤쪽 근육을 많이 쓰게 되는데, 문제는 어떤 게 있냐면 이 뒤쪽 근육은 거의 사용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건강하실 때는 뒤쪽 근육을 좀 사용하지 못하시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으신데, 지금처럼 힘이 조금 한쪽이 보통 힘이 많이 빠지시는 편이시니까 한쪽이 힘이 많이 빠질 때 이 뒤쪽 근육을 사용하지 못한다면은 정말 잘 넘어지게 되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근육들을 다 많이 발달시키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걸으실 때 이 뒤쪽 근육까지 쓰면서 걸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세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근육들이 다리를 끌면서 걷게 되시면 거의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파킨슨 있는 분들이 다리를 자꾸 끌면서 걷게 되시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근육이 약화가 돼 있으니까 이 근육을 쓰면서 걷기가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다리를 그냥 끌면서 걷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점점 더 이 근육들을 사용하지 못하시게 되실 거고, 그러면 점점 더 근육은 약화가 되실 거고 걷기가 더 힘들어지게 되세요. 그래서 초반부터 판정 받으시기 그 초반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때부터 보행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고 이 각 부위에 쓰이는 근육들을 발달을 많이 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요한 중둔근 운동을 조금 약하게 할 수 있는 방법부터 조금 강하게 할 수 있는 운동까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다 옆으로 누우셔서 하실 거예요. 누우셔가지고 일단 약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쿠션이 있어야 되니까 어머니 아버지 잠시만요. 자, 집에서는 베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높지 않은 두께의 쿠션이고요. 이 쿠션을 이렇게 받치셔서 옆으로 누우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누우시면 머리가 떨어져서 좀 불편하시거든요. 자, 이렇게 누우신 상태에서 팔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앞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다리를 몸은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자로 둔다고 생각하시고 무릎은 90도로 구부리실 거예요. 자, 구부리신 다음에 천천히 발은 떨어뜨리시는 게 아니라 붙이신 상태에서 무릎만 천천히 벌려주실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그대로 밑에 붙이고 있으시면 되시고요. 위쪽에 있는 다리를 천천히 무릎을 벌려주실 거고 발 사이는 떨어지지 않도록 붙이셔서 올리시면 되는데, 이렇게 위로 올리셨을 때 골반이 뒤로 이렇게 뒤로 빠져버리시면 이 중둔근에 힘이 별로 안 들어가시기 때문에 골반을 뒤로 빠지지 않도록 힘을 조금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할 때 중둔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올리셨다가 무릎을 벌리셨다가 천천히 내리실 거예요. 이렇게 내리셔서 무릎끼리 딱 붙지는 않게 하셨다가 다시 위로 후 내쉬면서 올립니다. 다시 천천히 내리실 거고요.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올려보겠습니다. 골반이 이렇게 엉덩이가 너무 휙 뒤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시면 되시고요. 이 방법은 누우셔서 누구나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나는 이거 해보니까 이제 이게 조금 쉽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단계입니다. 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펴실 거예요. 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쭉 들어 올리시고, 이때도 마찬가지 골반을 뒤로 휙 넘어가지 않도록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고 다리를 올리실 수 있는 데까지 올리셨다가 다시 앞으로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다시 후 내쉬면서 올려주시고요.
다시 천천히 내리셨다가 호흡 내쉬시면서 후 올리겠습니다. 위로 쭉 올려주시고 천천히 내리셨다가 다시 엉덩이 옆쪽, 그러니까 대둔근은 이 뒤쪽에 있고요. 중둔근은 옆쪽에 있기 때문에 옆쪽 근육을 써서 다리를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그냥 생각 없이 하시면 그냥 다리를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만 하시면 오히려 엉덩이 옆쪽 중둔근이 쓰이시는 게 아니라 앞쪽이 더 많이 쓰이시기 때문에 생각을 한번 올리실 때마다 엉덩이 옆쪽 중둔근 힘으로 끌어올려야지 하시면서 올리셔야 되고, 다리를 그냥 많이 들어 올리려고만 하시면 이 옆쪽의 힘이 별로 안 들어가시기 때문에 계속 다리를 많이 못 올리시더라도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엉덩이 옆쪽 근육을 쓰면서 다리를 끌어올려야겠다 생각하시면서 다리는 많이 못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호흡 내쉬면서 후 올리실 거고요. 다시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올리셨다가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에는 쿠션이 없으셔도 되세요. 팔꿈치를 이렇게 대놓으시고 어깨 높이 바로 아래쪽에 팔꿈치가 오게 해주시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거나 위로 이렇게 되시면 어깨 부담이 좀 많으시기 때문에요. 어깨 바로 아래에 팔꿈치가 오도록 만들어주시고 반대 손은 허리에 올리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머리부터 엉덩이까지는 일자 만들어주시고 다리는 구부리시면 되는데, 아까 처음 하셨던 동작은 무릎을 90도로 구부리셨는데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더 좁게 벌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리에 힘이 약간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요. 조금 더 좁게 하셔서 내가 힘을 받기가 조금 당겼을 때 편하신 정도까지 맞추시면 되시고요. 자, 손은 허리 위에 올려주시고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시면서 엉덩이를 위로 올리실 거예요. 이때 운동이 되는 쪽이 어디시냐 하면 다리를 들어 올리는 쪽이 아니라 아래쪽에 엉덩이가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쪽이 운동이 되시는 쪽이기 때문에 내리셨다가 엉덩이를 많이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내리셨다가 엉덩이를 많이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쪽 다리가 나중에는 이렇게 펴서 올리기도 하는데요. 운동되는 쪽은 이 아래쪽이기 때문에 내리셨다가 호흡 내쉬시면서 후 들어 올리실 거고요. 천천히 마시면서 내리셨다가 엉덩이가 바닥에 완전 닿지 않게 하시면 훨씬 더 강도가 세지시니까 닿지 않게 하셨다가 후, 가능하신 분들 이렇게 하시고요. 어깨가 너무 아프시거나 나한테 강도가 좀 세다 생각하시면 내려오시면서 그냥 엉덩이를 가볍게 바닥 쪽으로 붙이셨다가 힘 한번 주시고 다시 후 올리시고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닿으셨다가 다시 후 올리시면 되고요. 이 정도 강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바닥에 닿이지 마시고 다시 후 올라오시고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후 올리셨다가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걸으실 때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걸으실 때 굉장히 중요한 근육인 중둔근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운동 방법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